일부 시의원들 또 일부 시의회 의장님도 있습니다만 불미스러운 일들이 지금 민주당 선출직 공직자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 윤리위원장을 통해서 이 선출직 공직자와 당원들에게 앞으로 당의 윤리 문제 그리고 시민들의 정서에 맞지 않는 불필요한 이런 행동들에 대한 강력한 차원에서 우리 윤리위원장님 노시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좀 간단하게 또 점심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우리 양홍규 우리 위원장 간단하게 우리 기자분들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고 윤리위원장님도 대변인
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대변인 네 분도, 예. 오늘 우리 이장우 시당위원장님이 지난 2년 6월 2년 이상의 기간 동안 문재인 정권의 뭐라 할까요? 증오의 정치, 오만의 정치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대전 시당의 난맥상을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취재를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뭐 따로 말씀드릴 건 없고 우리 같이 우리 시당의 대변인 네 분도 오셨고 청년 대변인도 오셨고 하니까 짧게 짧게 인사하실까요? 네, 우리 윤리위원장님.
윤리위원장님은 우리 당 앞으로 윤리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.
예, 윤리위원장 조수연입니다. 총선을 앞두고 쉽게 탈법, 불법, 위법 이런 건 저희 당도 쉽게 범할 수 있고 또 다른 당도 쉽게 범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우선적으로 저희 한국당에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자체적으로 선제적으로 예방하는 데 포인트를 맞춰서 미리미리 주의 조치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기 대변인단을 더 보강했습니다. 그래서 청년, 여성, 그리고 우리 대변인단은 특히 언론인 여러분과 소통도 더 강화하고 또 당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도 더 수시로 기자 여러분.